외부지문 세 번째 강의입니다. 상상해봐라. 어떠한 어, moment, 어, 그, 어, 어떤 순간을 상상해봐라. 너가 어, 마지막 날이라는 거. 너의, 너가 이 지구상에서 마지막 날이라는 걸 상상해봐라. 그래서 뭐냐면 여기 대시 지금 이 moment인데 어, 결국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 동격 접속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지금 그리고 만들어라. 리스트를 만드는데 너 자신을 위해서 만들으래요. 너 자신의 어떠한 모든 것들을 위해 만드는데 어떤 것이냐면 네가 느끼기에 네가 느끼기에 네가 성공했다라고 느끼는 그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얘가 삽입절이고 이 네가 성공한 얘가 전, 진정으로 얘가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지각동사가 들어갔으므로 여기는 삽입절이야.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 것들인데 네가 느끼기에 네가 어 이뤄왔는 이뤄 이뤄온 성공을 한, 그러니까 이룩해낸 이거죠. 그래서 have accomplished, have accomplished 같은 경우 여기서 지금 용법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는 그러니까 완료죠, 완료. 그죠? 완료. 그리고 모든 것들이죠. 네가 자랑스러워하는 모든 것들을 생각해봐라. 그리고 모든 것들을 생각해보래요. 너를 만, 너를 굉장히 행복하게 만드는. 근데 여기서 봅시다. 이 조인트 생략되어 있는데 왜 생략되어 있냐? 목적격 관대입니다. 목적격 관대 생략되어 있고요. 여기에 of의 목적어가 없죠. 그리고 대신에 여기 뒤에는 여기 이렇게 꾸며주는 이거는 주격 관대. 동격으로 계속 묶여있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s your car on the list? 그 리스트에 너의 차가 있냐? 아니면 너의 텔레비전이 있냐? 아니면 너의 어, 뭐 돈이 있냐? Salary 같은 건 일해서 번 돈이죠. 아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어 이거는 관계대명사 이 관대 what으로서 뭔가 이 뭐야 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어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리스트에 있는 그것은 바로 다 그 기초적인 요소이다. 그 만족스러운 삶에 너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그리고 네가 그 어떠한 기여도인데 네가 만든 기여도죠. 다른 사람들의 삶에 만든 기여도. 그리고 축하받은 이벤트, 너의 삶에서의 축하받은 이벤트입니다. 예, 여기 지금 이 J 조인트 숨어 있는 거 이거는 이것도 목적격 관계 숨어 있는 거죠.
이 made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들어갈 거 숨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 어, 여기가, 여기 지금 이, 이, 이거 조심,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그 수일치 are로 무조건 시켜줘야 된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어, 그리고, those, those are the building block. 그것들이 어떠한 너의 리스트의 어떠한 불, 어, 블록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많은 사, 많은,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산대요. 하루하루를. 마치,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어, 그 반대편이, 어, 중요한 것, 어, 진짜인 것처럼. 근데 이게 뭐야? 이게 한마디로 뭐 돈 이런 거겠죠? 지금 앞에 있는 이, 어, 이것들은 다 지금 여기일 거, 아, 이거, 아니고, 이게 아니라. 여기죠, 여기. car나 뭐 salary 이런 애들이 요거 좀 opposite이겠죠. 그 감사하는 것 대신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그리고 어 만드는 것 대신에 그런 어떠한 우선순위를 만드는 것 대신에 우리는 모아 모은다. 어떠한 것들을 모은다 이거죠. 어떤 나타내는 지표들과 어떠한 것들을 모은대요. 성공의 지표들이나 어떠한 것들을 모은다 이거죠. 뭐 없이? 묻는 것 없이. 무엇이 그 정말로 그 성공이 의미하는지를 묻는 것 없이 그 우리는 그 성공의 어떤 지표들이나 그런 것들을 어 수집을 하게 된다 이거죠. 생각 없이. 그러니까 이게 생각 없이 생, 성공이 뭐냐라는 것에 정의를 내어, 내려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그 성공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로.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문법사항 살펴보면 뭐예요? 그 예, 여기서 보면 이제 간접 의문문이죠. 그래서 요거를 그 확실하게 그 순서를 좀 잘 보시고 그 다음에 그리고 기억해라. 무엇이 중요한지 기억해라. 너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기억해라. 그렇죠? 한번 봅시다. 이 문장은 편집글이 아니므로 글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일단은 일단은 요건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강의를 잠깐 멈추고 어, 이 단락을 나눠봤습니다. 근데 난 단락을 나눠봤는데 단락 이렇게 나뉠 수가 있죠. 첫 번째, 여기는 뭐냐면 어떠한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으로 이제 너, 얘가 말할 것에 대한 어떠한 소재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소재를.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서 주제를 나타낼 주는 어, 그 말을 하지요. 그래서 어, 주제를 나타내주는 말을 어떠한 그 점진적으로 일단 주제를 나타내주는 그 근거들을 일단 여기에 대해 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점점 이제 색깔이 점점 짙어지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너무 강하지는 않다. 그래서 점점 뭐냐면 주제 같은 경우는 어디서 볼 수 있냐? 그러니까 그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 명령문이잖아요. 그죠? 명령문. 그러니까 우리가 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를 생각해봐라라는 건데 결국에 성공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공이 그 어, 꼭 물질적인 게 아니라 정신적인 것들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좀 아셔야 되는 게 뭐냐? 그 여기 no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왜 여기- 얘가 왜 여기서 no라고 얘기하냐면 이 앞에 것들에 대해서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도 존재를 해줘야 밑에 것들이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죠? 질문 후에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지가 얘기하고 싶은 걸 얘기하기 시작하죠. 그죠? 근데 여기서 또 instead of 나왔죠. 그죠? Instead of appreciating. Appreciate 이 뭔가 진짜 중요하고 그런 우- 우선순위를 만드는 것보다 그것들이 뭐냐면 앞에서 한 행동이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반대편 것이 진짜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물질적인 것이 진짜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해서 대신에 이거 하는 대신에 우리는 뭐냐면 여기 그, 어, 결국에 뭔가 지금 그 나쁜 것들을 계속 하겠다라고 이제 나, 나쁜 것들을 그 어, 진짜 앞에 있는 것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을 뭐 이렇게 하는 대신에 우리는 지금 여기 안 좋은 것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뭐냐면 그 그래서 얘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이 마지막에 주제를 주제를 나타내는 문장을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확실하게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지금 어 여기까지는 안 좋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대신에 그랬으니까 이 대신에 문장은 이 그 아 미안해요. 이 대신에 그랬으니까 이, 이거 대신에, 그러니까 좋아 잘하는 걸 하는 것 대신에 밑에 아주 나쁜 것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가 다시 한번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 내용이 지금 이 내용 밑에 있는 내용과 일치하게 되므로 얘랑 얘랑의 관계는 지금 many of us가 무조건 먼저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문간, 문장의 어떠한 문단의 어떤 관계를 잘 확인하시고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